한번 같이 해보실까요? 사자같이 담대한 인생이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을 다 누구나 행복하게 성공하며 존경받는 인생을 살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이 세상 뉴스를 보고 있노라면은 많이 배우고 높은 자리에 올라간 사람이 추한 모습으로 추락하는 모습을 저희는 왕왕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학가다 축제 이제 어느덧 28번째, 중학교 1학년 출발했던 우리 예은이가 이제 고2, 뒤에서 보면은 이제 청첩장을 꼭 받을 것 같은 이제 그런 나이가 돼버렸어요. 그렇습니다. 우리네 인생은 정말 정확하게 무섭게 가는 게 세월인 것 같습니다. 빨리 성공할 것인가? 어떻게 성공하는 인생을 살 것인지 오늘 1절에 기가 막힌 말씀이 나옵니다. 제가 참 평소에도 좋아하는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받들어 봉독합니다. 악인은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나 의인은 사자같이 담대하니라. 아멘. 그래서 저는 사자같이 담대하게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악인은 쫓아오는 자가 없지만 늘 불안하고 도망하지만 의인은 어떻게 살아간다고요? 사자같이 담대하게 살아간다고요. 우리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떤 인생을 살까 생각할 때에 정말 사자처럼 담대하게 살자 하는 것이 저의 마음입니다. 그냥 그거를 쉽게 표현하면 우리 구질구질하게 살지 말자. 쫓기면서 살지 않고 믿음으로 진실되게 푯대를 향하여 살아가자 하는 것이 저의 마음이고 여러분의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1절에서 5절에 보면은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사자같이 담대하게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아무리 세상의 시류가 변하고 경제지표가 흔들려도 이 의인은 요동하지 않습니다. 혹시 제가 8월 24일 날 보내드린 새벽 묵상을 기억하시는지요? 제가 8월 24일 날 새벽에 이렇게 쭉 몇 글자 써서 새벽에 나와서 써서 보내드린 건데 그 부분의 일부를 제가 한번 발췌해드립니다. 믿음은 헬라어로 피스티스인데 그 뜻은 신뢰, 진실, 보증, 증명이고 히브리어로는 에무나인데 공평, 견고, 확고, 영원, 지탱이라는 뜻을 담고 있다. 그러니 믿음이라는 것은 견고한 것, 요동치 않는 것, 신실한 것, 보증하고 진실된 것이 믿음이다. 목회 현장에서 참 많은 사람을 만나지만 제일 고마운 성도는 신실하고 한결같은 성도이다. 마지막에 같이 읽어보실래요? 하나님께서 귀한 동역자를 만나게 해주시고 이 길을 함께 가게 하시니 눈물이 날 만큼 고맙고 감사하다. 여러분들, 좋은 동역자들하고 함께 생활하는 것은 복 중에 제일 큰 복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어떤 분이 그래요. 목사님은 참 복이 많으세요. 제가 1초도 안 돼서 대답했어요. 맞습니다. 제가 복이 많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보면 여러분들도 참 복이 많으신 것 같아요. 응? 우리 옆에 분 보고 한번 그래 인사 한번 해보실래요? 참 복이 많으십니다. 우리는 이 믿음에 대해서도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히브리어로 에무나, 헬라어로 피스티스인데 견고한 거예요. 요동하지 않는 거예요. 신실한 거예요. 우리 큰 일은 못해도 끝까지 버티는 거는 할 수 있잖아요. 응? 하나님은 능력 있는 사람, 돈 있는 사람, 권력 있는 사람을 쓰시는 게 아니고 끝까지 버티는 사람을 쓰세요. 믿음이 있는 사람이 끝까지 버티지만 끝까지 버티는 사람이 믿음이 있는 사람입니다. 오늘 하나님은 오늘 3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가난한 자는 곡식을 남기지 아니하는 폭우 같으니라. 그렇지요. 가난한 자를 또 학대하는 또 가난한 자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하나님은 이사야 40장 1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백성을 위로하라. 저는 엘리트주의를 싫어합니다. 그렇지만은 공부 많이 한 사람 필요하고 사업 일으킨 사람 필요하고 그리고 기술이나 지식을 연마한 사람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도대체 왜 내가 공부하는지, 내가 왜 돈을 버는지 이 부분이 정립이 안 된 상태에서 무조건 공부하고 무조건 좋은 대학 가고 무조건 돈 벌으라 그러니까 소위 좋은 데 나온 분들이 저렇게 거짓말하고 저렇게 나라를 어지럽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중요한 것은 공부 많이 하는 것, 돈 많이 버는 것 보다 더 중요한 게 뭐예요? 정직하게 사는 거예요. 올바로 사는 거예요. 반듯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의 기준을 잡고 살아가야 됩니다. 목사는 왜 신학 공부를 합니까? 말씀의 기준을 잡아서 바른 길로 인도하기 위해서 신학을 공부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내가 왜 사는지, 내가 왜 돈을 버는지, 내가 왜 공부하는지 이 부분이 정확하게 정립이 돼야 되는데 오늘 이 잠언 28장 보석과도 같은 말씀을 통해 그 은혜를 누리시길 바랍니다. 오늘 6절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부유하면서 굳게 행하는 자보다 나으니라. 8절입니다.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나 굽은 길로 행하는 자는 곧 넘어지리라. 오늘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가난하지만 성실하게 살아가는 사람, 믿음 있게 살아가는 사람이 부유하면서 굳게 행하는 자보다 낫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멘입니까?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구원을 받지만은 굽은 길로 행하는 자는 넘어지리라, 저주받으리라, 지옥 가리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기서 이 구부러진 길, 그릇된 길, 이것이 제가 영어 성경을 찾아보니까 purpose예요. 그런데 이것이 무슨 뜻인가 하고 제가 봤더니 오늘 이것은 길이 처음부터 난 길이 아닌, 원래 길이 아닌데 가는 것을, 이것을 구부러진 길이라 그럽니다. 그리고 이걸 제가 히브리어로 찾아보니까 아케시입니다. 그런데 이 아케시라고 하는 단어는 속이다, 왜곡하다, 거짓말하고 악담을 즐겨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길대로 걸어갈 것인지 구부러진 길로 갈 것인지, 길대로 가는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지만은 구부러진 길로 가는 자, 원래 길이 아닌데 속이고 왜곡되고 악담을 하고 가짜뉴스 퍼뜨리면서 그렇게 가는 자는 지옥에 갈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제 금요심야 때 말씀드렸지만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되는 게 아니에요. 서울을 못 가도 뭐로 가면 안 되지요. 오늘 참 옛날에 사고 참 많이 났습니다. 삼풍백화점도 무너지고 성수대교도 무너졌지요. 그리고 얼마 전에는 이제 건물 철거할 때 건물이 그냥 넘어가서 그래서 많은 인사사고가 났지요. 오늘 그래서 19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기의 토지를 경작하는 자는 먹을 것이 많으려니와 방탕을 따르는 자는 궁핍함이 많으리라. 아멘. 오늘 헛된 것, 꿈꾸는 것을 우리는 일확천금이라 그럽니다. 그런데 갑자기 부자 되려는 사람은 벌을 면하지 못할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도박하는 사람, 투기하는 사람, 로또 복권 당첨돼서 잘 살았다는 사람을 별로 보질 못했어요. 하나님은 정직하게, 적더라도 정직하게 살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자기 직책을 이용해서 살아가는 사람. 그래서 21절을 제가 표준새 번역으로 봤어요. 표준새 번역으로 봐야 원어의 뜻이 더 정확히 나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사람의 얼굴을 보고 재판하는 것은 옳지 않다.
얼마나 검찰이나 그리고 판사들이나 그래서 유명한 힘 있는 변호사를 왜 쓰려고 그럽니까? 왜 100억이나 주고 변호사를 써요? 힘을 써서 그 판사랑 검사랑 변호사랑 해서 형량을 낮추고 돈 없는 사람들은 형량이 올라가고. 근데 성경 뭐라고요? 사람의 얼굴을 보고 재판하는 것, 돈을 보고 재판하는 것, 권력 보고 재판하는 것은 옳지 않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부당한 이득을 미워하라. 그리하면 오래 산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라면은 어떻게 하셨을까라는 소설이 있지요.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다 죄악 덩어리지요. 늘 실수하고 넘어집니다. 우리가 감히 누구를 정죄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누가복음 10장에 보면은 아주 유명한 말씀이 나옵니다. 어떤 율법교사는 성경 박사입니다. 이 율법교사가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물어봅니다. 선생님, 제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성경에 다 써져 있거든요. 근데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해라. 이거 다 성경에 써져 있는 거거든요. 그랬더니 이제 주님 이 대답을 들으시고 뭐라 그래요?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리하면 살리라. 오늘 저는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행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랬더니 이 율법 박사가, 성경 박사가 여기서 끝이지 않고 또 물어봐요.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그때 했던 그 유명한 말씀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 강도 만난 사람 이야기를 예수님이 하십니다. 오늘 내 생각에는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겠느냐? 그러면서 아니 어떤 사람이 강도를 만나서 그래서 다 죽게 생겼는데 레위인도 제사장도 그냥 지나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 사람으로 안 쳤던 사마리아 사람이 지나가다가 이 강도 만난 사람을 극진히 대접하고 그리고 주인에게 말해서 내가 돌아올 때 내가 또 돈을 줄 테니까 꼭 돌봐달라고 이렇게 부탁을 하지요. 그때 이제 이 얘기를 쭉 끝난 다음에 네 생각에는 제사장이냐 레위인이냐 사마리아 사람이냐 도대체 누가 이웃이냐? 그때 율법학자가 이렇게 대답을 해요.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알기는 다 알아요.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결론적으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같이 읽어보실래요? 가서 너도 이같이 하라. 가서 너도 이같이 하라. 머릿속으로 알지만 말고 행함이 없는 믿음은 거짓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서 너도 이같이 하라는 거예요. 율법학자는 절대 성경적 지식이 없어서 영생을 못 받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넘어뜨리려고 시험하려고 이런 질문을 했을 때 예수님이 말씀하신 제사장이 누굽니까? 레위인이 누굽니까? 이 율법에 능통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도대체 이웃이 누구냐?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님이 뭐라고요? 가서 너도 그같이 하라. 저희 학가단은 정말 대단한 겁니다. 우리 아이들이 학가단을 이렇게 암송해 나간다는 것은 정말 대단한 것이지요. 그런데 말입니다. 정말 중요한 거는요, 이 말씀을 받아서 그 말씀대로 행함으로 연결되는 것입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는 안 그러면 또 율법학자가 돼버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27절 시작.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자는 궁핍하지 아니하려니와 못 본 채 하는 자에게는 저주가 크리라. 그게 금요심야 때 얘기했던 화 있을진저 지옥불에 들어갈 사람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가난한 자를, 힘없고 어려운 자를 구제하는 자는 궁핍하지 않아요. 이상하지요. 하나님의 법칙이요. 내 주머니께 나가면은 빌 것 같은데 더 채워지는 이것이 떡을 물 위에 던졌을 때 여러 날 후에 도로 찾는 하나님의 법칙입니다. 어떤 분이 그랬대지요. 평생 쓰지 않고 계속 모았대요. 이 사람 죽으면서 유언을 그렇게 했대요. 나 죽을 때 관을 금으로 짜달라고. 아니, 관을 금으로 짜면 뭐하고 나무로 짜면 뭐 할 겁니까? 오늘 못 본 채 하는 자에게는 저주가 크리라. 우리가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건 너무 중요하지만 이것이 율법학자나 제사장이나 레위인처럼 입으로만 암송하고 삶으로 이어지지 않는다면 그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공부를 너무 열심히 해서 아는 걸 오만 걸 다 아는데 사람들을 속이는 거예요. 사법고시를 패스하느라고 얼마나 고생했겠습니까? 근데 그 아는 법률 조항조항으로 거꾸로 법을 어기는 거예요. 아는 사람은 봐주고 모르는 사람은 벌을 내리는 거예요. 그러면 그들이 제사장, 레위인, 율법학자가 아니겠습니까? 오늘 우리는 이 학가다 축제주일에 이 결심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 하나님, 저희들 사자처럼 담대하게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학가다 했으니 이 학가다가 삶으로 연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들, 묵상이 영어로 meditation이지요. 이 meditation은요, 같은 어근이 약이라는 medicine입니다. 약은요, 이렇게 놔두는 건 약이 아니에요. 먹으면 어떻게 합니까? 온몸으로 퍼져나가지요. 그래서 주야로 묵상하는 자가 복이 있다. 그렇게 말합니다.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얼마 전에 소개해드렸던 윌리엄 보든 선교사님을 기억하시는지요? 그분의 노트에는 그렇게 써져 있습니다. 나의 가는 이 길 결코 후회하지 않습니다. 그는 억만장자 상속도 포기하고 예일대 학위도 포기하고 그리고 선교지로 떠나서 죽어가지요. 그런데 그분은 나의 가는 이 길 결코 후회하지 않습니다. 제가 이 말이 너무 멋있어서 자꾸 되뇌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실래요? 언제나 자신에게는 no라고 말하고 예수님께는 yes라고 말하라. 아멘. 여러분들, 언제나 나에게는 no라고 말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는 yes라고 말해야 되는 거예요. 코로나도 무섭지만 정말 무서운 거는 사단이 우리를 좀먹이면서 갖고 들어오는 거예요. 부정적인 생각, 두려움, 낙심, 원망. 언제나 자신에겐 no라고 말하고 예수님께는 yes라고 말하겠다는 보든 선교사님. 그래서 제가 카톡 대문을 바꿨습니다. 남김없이, 후퇴 없이, 후회 없이. 이것이 바로 구속사적 사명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지요. 언젠가는 죽겠지요. 이 짧은 인생, 우리는 윤회가 아니니 한번 가면은 끝이지요. 우리는 원이 아닙니다. 직선입니다. 그런데 이 짧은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시렵니까? 저는 우리 아이들을 보면서 늘 느끼는 게 있어요. 와, 이렇게 세월이 빠르구나. 이렇게 세월이 빠르구나. 그러면서 제가 느끼죠. 아, 그 아이들이 크는 만큼 저는 갈 나이가 다가오는구나. 남김없이, 후퇴 없이, 후회 없이. 오늘 학가다 축제 주일입니다. 우리는 최선을 다해 달려왔고 하나님 앞에 천국잔치를 엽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실까요? 마지막 날 이 땅에서는 다 못 이뤄도 하나님이 상 주시는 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나니 그가 계신 것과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사자같이 담대하게 살아가는 사람은 자기 배만 채우려 하지 않습니다. 이 땅에 살아가는 목적을 압니다. 내가 이 땅에 살아가는 목적은 나보다 약한 어려운 이웃을 위로하고 도와주고 섬기려고 우리가 이 땅에 보냄받은 줄로 믿습니다. 내가 기도하며 영성을 쌓아야 되는 이유, 내가 새 힘을 받아야 되는 이유, 내가 공부하는 이유, 내가 사업해서 돈을 벌어야 되는 이유는 오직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이 있는 그 이웃에게 하나님의 빛을 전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아픈 사람, 몸이 아픈 사람, 삶이 힘들고 지쳐있는 사람, 누군가 손길이 필요한 사람에게 손을 내밀고 축복하고 함께 안아주고 새 힘을 공급하는 그것이 저의 꿈입니다. 또한 그것이 행복공동체 여러분의 뜻인 줄로 믿습니다. 이 행복이 가득한 교회 공동체에 하나님께서 이제 칭찬해 주실 것입니다. 사자처럼 담대하게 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빨리 성공하기보다는 마지막에 하나님 앞에 성공하는 인생. 아, 우리 하나님이 고생했다. 너 코로나 때 이렇게 힘들었는데 이렇게 네가 믿음을 지켜줬구나. 고맙다. 하나님 다 아세요. 우리가 힘든 거. 언제나 자신에겐 no라 그러고 예수님에게는 yes라고 말하는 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같이 읽고 오늘 말씀 마칩니다. 남김없이, 후퇴 없이, 후회 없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